한구나 뭐 김봉준 뭐 매니저 뭐 섭외 드립 친다. 개무시해, 알겠지? 봤지? 아까 빙좀 팬티 가져오는 거 봤지? 빤스? 아, 그건 안 시키잖아.
그건 좀.
어, 빤스 가져오는 거. 어, 똥 묻은 휴지 치워야 돼, 알지? 예예 예예 예, 예.
형님, 카메라 찍게. 타. 형님 추우신데 타시죠. 네.
형님 그 이거 힘드신데 이거 놔두세요 형님.
아니야, 이거 얼마 안 걸리는데 뭐. 몇 킬로야?
본인도 쳐야 되는데 뭐. 어, 십 킬로미터입니다.
어, 내릴까?
예.
어.
<laughs> 그거 놔두세요 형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예.
고정할게. 알겠답니다.
모기가 여기도 있어 씨발 진짜.
근데 웃긴 게 형 따라다닌다.
봉준이 똥구멍에서 나와요.
아니 진짜 모기가 너무 힘들다.
옛날에 맨날 푸른 것 타네. 아, 그것처럼 똑바로 또 생기네. 아.
아니 근데 형님 그 만약에 형님 옆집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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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로 가잖아요. 그러면 형 주소 공개되면 형 어떻게 해요?
내가 이사 가야지. <laughs> 아니, 아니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지. 아니 나는 뭐냐면 공개한 게 내가 무서운 게 보다 내가 옛날에 홍대 살 때 일부 역캠 스토커들이 집 주소 어떻게 알아내서 찾아와서 밑에서 기다리고 이러더라고.
예. 그런 적 많았어.
난 그런 역캠들 많아. 우리 집에 씨씨티비 있는 줄 모르고 분명히 슈퍼카에서 내려서 나랑 합방하러 들어왔는데 택시 타고 왔다 그래.
아,
아,
내가 본지 모르고.
아 맞아?
어,
아, 또 그, 관음, 관음꾼.
아, 아 그래?
어, 아, 가는군.
다 봤는데.
어, 그거 딱 보면은 아, 엔터구나 아니구나 딱 이제 내가 판별이 되지. 카니발까지 괜찮은데 뭐 스타렉스에서 내렸다 이러면은
그거는, 그거는 에이전시 아니야.
<laughs>
너무 심하다.
아, 그거는, 야, 대박이잖아.
어, 저희 현재 이십사 시간 게임인데 아까 저희가 게임 하나 따내가지고 현재 이십이 시간 맞지 오늘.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근데 우리가 지금 하러 가는 게 시간제야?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지면 다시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만약에 이번 또 이긴다 그러면 이십 시간으로 줄어듭니다.
어,
아니 근데 이번에 내 그 생일 파티 축하준다 왔잖아. 근데 향이네 가족들이 실물을 실물이 너무 깜짝 놀랐대.
왜?
아 진짜? 원래 엄청 뚱뚱할 줄 알았는데 카메라로
아 근데 다
음.
보면 실물로 보면 생각보다 안 뚱뚱해서
그거 다 그 얘기해.
어.
놀랬대.
지금도 살도 많이 빠졌잖아.
어, 놀랬대.
맞아, 다 그 얘기해. 엄청 뚱뚱해 보여.
너, 나는 나는 뭐래 나는.
너?
어.
누군지 모르는 거야.
<laughs>
씨발, 창원은 두 시간 반 동안 케이티엑스 타고 가서 있는데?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야, 뉴다야, 네 생일 때 왔던 사람 중에 제일 놀랐던 사람이 누구야?
아 저는 봉준이, 봉준이랑 형님이 제일 놀랬죠.
아.
왜냐면 절대 안 올 줄 알았지 나는.
왜 이거 아니에요, 형?
바빠서. 어.
태건 형은 이거 아니야? 초대도 안 하는데 왜 왔지?
할 거 진짜 없나 보다.
<laughs>
아 근데 어떻게 방송했어요?
나?
홍상인 누나 어머님이랑?
나 내가 이제 한참 힘들 때였어. 저 어머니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향이가 날 초대해줬어. 그때 당시.
아 집으로요?
어, 그래가지고 향이 어머님이 집밥을 해주신 거야.
아 진짜요?
근데 내가 그때 방송 중에 나 그렇게 오열해 본 적이 없거든.
아, 아, 아 방송 중에 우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방송 중단했어. 내가 그 카메라 밖으로 뛰쳐나가 버렸어 그냥.
어, 어, 아 진짜요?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훌쩍대는 정도가 아니고 꺼이꺼이 나와가지고 내가 어, 그리고 향이네 어머님이 약간 또 우리 어머니랑 연배가 비슷해.
아, 여러 생각이 나가지고.
어, 그래갖고 나는 그게 고마워서 이번에 기뉴다 생일 챙기면서 향이 어머님 그 화장품도 사갔지.
아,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그래 백화점에서 그래서 오래 걸린 거야.
스토리가 있구나.
어, 진짜 감사하더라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촌 여기 그 시간 어, 어, 형님, 어, 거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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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뭐 하노 여기서?
야, 니 눈이 와 이리 빨간데?
뭔데? 어? 뭐야, 술 먹었네.
눈이 와 이리 빨간데? 잤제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야구하러 너, 너 어쩐 일이고?
잤네.
아, 형님 여기 있었어요, 형님.
잤네.
야, 크루대전 그거 연습하러 왔는갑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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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고양이다.
아,
형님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형님.
아, 봉준아.
예. 아, 예.
아, 봉준아 왔나?
아, 예, 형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형님.
아, 아, 거의 이 대오 아닙니까, 형님?
아, 아,
어, 일단 오늘 두 번째 플러스 마이너스는 여기 세 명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어? 아,
아, 근데 존나 빡세긴 해, 진짜 우리.
미리 얘기를 좀 하지 왜?
어, 아, 여기 세 명 이기는 건데. 어, 냥이 안녕.
와, 진짜 귀엽다.
어, 얘 개 귀여워.
오, 야.
얘 진짜 개 귀여워, 얘. 와.
아이, 아, 싫어. 이제 내만 잘하면 되네.
아, 이런 거 살짝 보여줘야지.
어, 우와, 얘 왜 이렇게 그거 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고양이는 여기 만져줘요. 좋아요. 여기, 여기, 여기.
너희가 일삼으로 들어가.
아, 진짜?
일삼으로 들어가고 내가 중간에 있어야 된다.
여기 만져줘.
우와.
여기 만져줘.
우와. 이거 어떻게 이래?
여기 진짜 귀엽다. 니 완전 개냥이구나.
와.
와.
이분들은 어떻게 이겨?
아니, 이거 무조건 지는 거 아니야?
이분들, 이분들 뭐. 에이, 뭐, 그?
아, 얘는 지금 현역 선수 아니에요?
에이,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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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보지 마십시오.
사회 야구 아니에요.
이게 그냥 우리는 어, 잘 못 쳐.
아, 아, 진짜로?
아, 그래요? 형이 잘 못해. 형 한번 보여주세요. 형님.
어, 아유, 한 번만 쳐봐요.
한번 해보세요.
한 번만 해봐요.
후반. 형 보여줄까?
한 번만 해봐요. 예, 예. 어, 뭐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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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두 시간 깠습니다.
저희 두 시간 깎을 수 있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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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두 시간 깎아요, 깎아요.
어, 괜찮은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할만한데?
아, 이 형님.
잠깐만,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흥국 씨, 흥국아.
아, 보여주는 건가요?
모두 작전을 짜, 작전을.
멀리서 와서 피곤하실만 해.
어, 오케이. 어, 해봐. 와, 씨.
만만이 형이 졸라 웃길 것 같아.
뭔가 일 번 타자 느낌 나긴 하는데 도루 잘하실 것 같고. 어.
일 번 타자, 일 번 타자 호흡.
아니, 근데, 아니, 몸을 어디까지 푸는 거야?
뼈 부러지니까.
아, 왠지 왠지 그거 같다 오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리네 아저씨 같다.
어, 어, 그래도 출, 어?
오, 와, 안 타요!
와, 잘 쳐.
안 타요, 안 타요. 어, 한 번만 더 줘봐요.
어, 잘, 어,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 잘하시는데?
아닌가? 한번 형님,
잘해, 잘해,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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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이 있으신데?
한번, 한 번만 더 해봐요. 형님, 한 번만 더 해봐요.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빨랐어. 이거는 좀 빨랐어.
어, 맞아, 맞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이건 좀 빨랐어. 어, 어.
스쳤잖아. 흥민아예 맞추지 못할걸?
어, 마스크 벗어도 돼요. 예.
안경 쓰셔야죠, 형님.
어, 아, 야, 이형 안 되겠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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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 형 안 되겠다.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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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최군 형님, 최군 형님.
안 돼, 안 돼. 저 형 안 돼.
아,
저 형 안 돼. 저 형 안 돼. 저 형 안 돼. 저 형 안 돼. 이 형 안 돼.
알투도 안 되겠다.
이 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만만이 형 잘하는 거라니까.
어, 어, 만만이 형 잘하시는 거야.
처음 하시는데.
만만이 형 잘하시는 거야.
아.
어, 어.
어, 약간 사상에서 칠 때랑 좀 다르다.
어, 여기 빨라.
여기 빠르다, 빠르다.
여기 공 빨라.
오!
오! 밀어치기 아니야? 아 근데 잘 쳤어.
어, 아 근데 아 잘해 잘해. 근데 이 형은 잘해.
어.
어. 이 형은 내가 봤을 때 무조건 껴야 될 것 같은데?
형 아웃인데 형님.
<laughs> 새끼 입만 살았어 그냥.
이새 그때 항상 할 때 역할이 그거였어.
어.
마!
아, 맞아.
니 한번 치마라! 이러면서
맞아, 이거 철창 흔들면서.
어, 어.
겐세이 존나 까고 막.
아, 봐봐, 이 새끼 안 돼, 이 새끼 안 돼.
아.
이 새끼는 그냥 이거 안 하면 돼.
얘 엉덩이 봐봐. 진짜 남미야 남미.
어.
자, 흑날인이라니까, 흑날인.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니네 어렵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무엔터 그 옥상을 만든 주인공 있죠?
어, 맞아.
감전동의 옥상을 예, 리모델링을 만드는 일꾼입니다.
그렇지 감전동 리모델링. 리모델링의 주역 아니야.
아, 근데 승희 형이 잘.
야, 자세 봐, 자세.
와! 등치만 크고 존나 못하네. 야, 뭐 이 아저씨는 막 이십 년 전에 왔나 바지 걷어 입은 거 봐라. <laughs> 아니 뭐 복고풍입니까?
좋아, 신나서.
와! 아, 네 머리 왜 밀었노? 사고 친다. 내 이 새끼 봤다.
어디 어디?
편의점에서 술 먹고 춤추는 새끼 아이가 저거. 편의점에서 술 먹고 춤추는 새끼라 저거.
아니 사실 저희 좀 울렁증 오는데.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좀 좀 닥치세요.
왜요 왜요? 아,
저희 매니저 울렁증 있단 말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아, 닥쳐주세요 솔직히. 아, 이거.
와 뭐야? 이 새끼 이렇게 치는데 이름이 폭격기랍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름이 폭격기란다.
이들아 이거 지금 왜 쏴? 어? 나도 옷 벗어 봐라. 옷 벗어 해라. 이거 해라 이거. 어? 니 잘하는 거 이거 해라. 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야, 가끔 말루다 말루.
말루다 말루 말루 말루.
진짜 말로.
야야 됐다. 야 마마니 맞아. 마마니 맞아. 마마니 맞아.
향이가 보고 있다. 향이가. 아, 아,
뭐야, 빠르게 빠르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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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어.
아니 병살은 아니잖아.
이거지.
오히려 나 병사 아니었어.
병살 아니잖아.
아직 있어.
네가 마무리해.
야, 흑나리.
세상에 진짜 겁나 졌네.
아니 좀 오지게 팀 받겠다 쟤는.
와. 와! 와! 와!
홈런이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갔어요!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우랑크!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돌려버려!
야!
나이스!
아!
브레이버, 브레이버!
오케이, 안타다.
나이스!
우리가 여기서 많이 못 내면 우리 지는 거야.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지.
그럼 부산 가면 되나?
어둡게 끝. 봉준!
아, 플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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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이, 플라이. 그렇지.
대타 한번 치게 해줄게, 사장님. 아, 사장님 대타?
어, 사장님 대타 한번 치게.
사장님 대타 찬스.
어, 홍구 형님.
어, 사장님 대타.
야, 홍구 형 빠지고 사장님 대타 한번
어.
가게 명예를 걸고. 아, 잠시만요. 너무나도 이거 너무 약해. 아, 이거 빠던을.
아, 투수 출신.
아, 투수. 아, 투수한테 타격시킨 거잖아. 투 스트라이크죠. 어! 잠깐 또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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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아이고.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부산으로 가세요.
아니, 우리가 대타 쓴다고 안 했잖아. 아니, 우리가 대타 쓴다고 안 했잖아. 아, 저건 뭔데? 왜, 아니, 근데 왜 투수는 투수였다고 말을 안 하나?
아니 근데 우리가 왜 이겨?
그러니까 이거 나.
난, 난 진짜 질 줄 알았어.
아니, 호우대만 멀쩡하던데?
만만 형님이랑 최군 형이 진짜 잘해.
아, 근데 방송 안 나왔을 때 거포 형님한테 진지하게 왜 못 쳤냐고 물어봤거든.
음.
저 느린 공으로 두 시간 연습했는데 <laughs> 빨라지니까 적응을 못 하겠대. <laughs> 그래서 개, 그래서 개분해하던데.
그럴만하다 근데. 어.
아니 오기 전에 홈런만 열다섯 번 쳤대.
아, 진짜? 너무 느린 거에 적응해가지고.
어, 홈런만 계속 쳤대.
몸이 그거 기억해가지고.
케이비오 있다가 메이저리그 진출한 거지.
그치.
어.
여기가 황학동인가요, 형님?
어, 동대문.
여기 약간 장사 시작하는 사람들이 딱 오는 데죠.
딱 노란 천막 그 있지 왜.
유다 형도 방송하기 전에 창업했어요, 형님. 모르시죠, 형님?
어? 유다?
네, 사업했어요.
아 진짜?
네, 사업가였어요.
컵밥.
컵밥 사업가였어요.
부산에서 컵밥 일 호점을 차렸다가 정확히 일 년 뒤에 망했어요.
아, 쌀 팔았어? 잘 됐으면 빚이 안 했을 수도 있겠네.
제가 그때 한솥 째낀다고 만들었다가
오!
와, 포부는, 포부는 지렸어.
한솥 맞은편에 차렸어요. 한솥 이기려고.
진짜?
아, 진짜로. 치킨 마요가 존나 맛없다 생각했거든요.
아, 한솥 도시락?
어, 근데 딱 가게 차린 지 한 달 만에 내가 한솥 먹고 했더라.
어.
식대가 없어가지고.
접혔네, 접혔어.
이천삼백 원짜리 계속 치킨 마요 먹고 있었어.
때가 없으니까.
나는 사업하면은 정 하나 해야 된다면 엔터 사업하고 싶어.
어, 잘 어울린다.
어, 어, 근데 개 잘 어울릴 것 같아, 진짜로.
어, 잘 어울린다.
진짜 잘 어울릴
나, 나 근데 존나 빡세게 할 거야.
어떡해요?
끝나면 너 일로 와봐.
너 뭐, 너 오늘 뭐 한 거야 방송?
어. 어, 근데 너 일로 와봐 했을 때 방금 봤어?
어.
매니저님 방금 봤어?
<laughs> 아, 너 말고.
<laughs> 어.
고개 창밖을 봐버리네.
형은 사, 형은 사업 같은 거 안 해?
예.
나?
어.
나 여행사 하고 싶어.
어, 여행, 어, 잘 어울린다.
어, 잘 어울려.
맥김 형도 잘 어울려.
네가 가이드야?
나이 좀 먹어서.
여행사, 어.
아 그냥 여, 그러니까 뭐 이제 사전답사 면목으로 내가 좀 여행 좀 많이 가고 일단 그래 알아야지 소개해 주잖아.
어.
약간 가고.
다 잘 어울린다.
그냥 네가 여행 가고 싶은 거야 그러면?
그쵸? <laughs> 예. <laughs> 겸사겸사죠. 예.
흥민이 나랑 살 비슷할 것 같은데?
흥민이 살 많이 올랐대.
야, 흥민아, 너 살 몇 킬로냐? 와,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아니 엉덩이 봐. 엉덩이 존나 푸짐해.
나, 나 아마, 아마
어, 이 새끼 살 존나 쪘네, 얘.
아니 아까 이 엉덩이 보고 그래도 엄마는 그랬다니까? 경기 영수 본다.
아니, 아니, 진짜. 와.
야, 입장식만 진짜 프로야.
거의. 어, 그니까 뭐 국가대표 같아. 아니.
하이 웨이스트인가 그게? 지지네 흥민이.
기다려. 내 거 어디 갔냐?
아니
아니 섹시백 뭐야 이거?
아 근데 흥민이 좀 역겨운 게 팬티라인까지 보인다.
아, 내 공이 살아났어요.
사실상 거의 방시혁이야. 아, 씨. 어?
방시혁 뭐야?
아니, 아무거나 안 당했어.
야, 니가 가져온 비용 어딨어?
모르겠어.
십일을 많이 들고 가서 겹치나.
아, 이 새끼 빵댕이가 왜 이렇게 커?
와 그니까 존나 졸라 졸라 커 빵댕이가.
아, 진짜?
뭔가 귀여운 듯.
아, 지랄하지 마, 좀.
야, 이
많이 미끄럽네.
아,
카우사야 뭐야?
가자.
제발. 좋다.
와 제대로다.
나이스! 나이스! 와!
다르긴 하다.
와!
달라 달라.
자, 슬기야 가자.
공 깨지던데.
집중.
슬기도 잘 쳐.
아, 잘 쳐? 어?
아, 슬기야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오케이! 그래 됐다 슬기야.
긴장했다, 긴장했다.
와, 왼쪽, 오른쪽, 와.
네.
그래, 안 된다, 안 된다.
자, 저희 맥킴이, 맥킴이 준비해.
긴장 풀어.
아, 표정 봐봐, 표정 봐봐.
맥킴이 준비해.
그래 딱 됐다.
이거지.
이거지.
아이.
과연?
와, 지대로다.
와, 정중앙인데?
어, 진짜 잘하는데?
야, 슬기 좋아.
아, 잘 쳤네.
아,
어렵다, 근데.
좋았어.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슛!
오케이.
광고가.
아이고 왔다 슬기다. 광고가.
야.
야. 자, 또 한 개다.
야 오늘 다 져가지고 이 새끼 유튜브에도 못 올린대.
아,
자, 무너져 보자 봉준아. 어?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그렇지.
아 뭐해 개새끼야. 야 너 아, 지랄하지 마. 아, 너 뭐해.
애기, 애기보다 똥 더 맛있어.
애기보다 우리 집 개보다 더 싸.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이가 실룩거린다.
똥구멍 헐겠어.
귀 빨개졌어.
와.
저랬네 이미.
잘할 거냐.
나이스!
나이스!
동점이다! 동점이다!
어, 뭐야? 어, 동점이다. 어, 뭐야?
나이스 간다.
제발. 튕겨서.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워져.
빼냐고. 그렇지.
어! 나이스! 어 뭐야 뭐야.
스트라이크 했어.
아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와 나이스.
또랑이다 또랑.
아, 보통 폭격기.
야, 우리 이 정도면 지 아들보다 못 친다.
보통 폭격기. 잘 가세요.
가방만 요란한 거 보세요. 누가 보면 뉴디티야. 아, 누가 보면 뉴디티야 진짜. 와.